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남은 생 어디서 살아야 할까? 젊을 땐 직장과 아이들 학교, 집값과 교통을 먼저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집은 그저 사는 공간이 아니라 내 몸을 지켜주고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삶의 마지막 거점이 됩니다. 오늘은 죽을 때까지 이사 걱정 없이 마음 놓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히 좋은 집이 아니라 내 몸과 생활 그리고 마음에 맞는 집을 찾는 방법 말이죠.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후 주거의 첫 번째 조건, 거리. 예순이 넘으면 집의 가치는 평수가 아니라 거리가 결정됩니다. 그 거리는 단순히 지도로 재는 몇 미터가 아니라 내가 직접 걸어가도 숨이 차지 않고 발걸음이 편한 거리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평균 보행 속도는 시속 삼 킬로미터 안팎입니다. 즉, 십 분이면 약 오백 미터 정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땐 금방 가던 일 킬로미터 거리도 나이가 들면 두 배의 시간이 필요하고 힘도 더 듭니다. 무릎이 시큰하거나 허리가 불편한 날은 삼백 미터도 멀게 느껴질 수 있죠. 그래서 걸어서 십 분 생활권 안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지가 노후 주거의 핵심 조건입니다. 병원, 약국, 마트, 시장, 버스 정류장, 은행, 주민센터. 이 중 하나라도 멀면 생활이 불편해지고 외출이 줄어듭니다. 외출이 줄면 사람을 덜 만나게 되고 결국 몸과 마음이 다치게 됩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도보 생활권 내 필수 시설이 많은 지역에 사는 고령자일수록 우울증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고 합니다. 몇 년 전 저는 칠십일 세 김정숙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 이 층 전원주택에서 혼자 사셨죠. 마당은 넓었고 사계절 풍경은 엽서처럼 아름다웠지만 가장 가까운 약국이 차로 이십오 분, 대학병원은 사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 마트에 가려면 장바구니를 들고 버스를 타야 했고 한 번 나가면 반나절이 걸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혈압이 갑자기 치솟아 어지럼증이 왔습니다. 혈압약이 떨어져 약국에 가야 했지만 눈이 쌓인 시골길에서 버스를 타는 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이웃에게 전화를 걸어 차를 얻어 타고 나갔죠. 약을 들고 돌아오는 길, 눈길이라 천천히 걸을 수밖에 없었고 평소보다 두 배 이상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날 저녁 어르신은 혼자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무슨 전원생활이야. 오히려 발이 묶인 감옥이지. 그 후 어르신은 모든 걸 정리하고 시내 십오 평 아파트로 이사하셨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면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이 보이고 집 앞 골목을 나서면 삼 분 안에 약국, 오 분 안에 마트, 칠 분 안에 병원이 있습니다. 버스를 타면 십 분이면 큰 종합병원까지 갈 수 있죠. 요즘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은 작아졌는데 생활은 훨씬 커졌어요. 이젠 약 하나 사는데 오 분이면 되고 친구 만나러 나가기도 부담이 없어요. 밖에 나갔다가 장도 보고 은행도 들르고 점심까지 먹고 들어오죠. 하루가 참 알차요. 혹시 지금 사는 집에서 약국, 마트, 병원까지 몇 분이나 걸리는지 직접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지도에 나오는 거리와 내가 실제로 걸었을 때 느끼는 거리는 다릅니다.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평소 걷는 속도로 직접 걸어보고 여름 한낮이나 겨울 저녁에도 괜찮은 거리인지 확인해 보세요. 또 혹시 몸이 불편한 날에도 그 길을 안전하게 갈 수 있는지, 경사가 심하거나 계단이 많은 길은 아닌지 살펴보시고요. 노후 주거를 고를 때 집 구조나 평수보다 먼저 걸어서 십 분 생활권을 체크하세요. 그 십 분이 앞으로 남은 인생의 안전과 행복을 지켜줄 가장 중요한 거리입니다. 두 번째, 관계의 안전망이 있는 곳. 노년의 집은 단순히 비를 피하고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닙니다. 관계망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손 닿는 거리에 있는지, 이것이 노후의 안전망을 결정합니다. 자녀 집이 너무 멀면 몸이 아플 때 연락조차 망설이게 됩니다. 멀리서 일부러 오게 하면 번거롭지 않을까? 혹시 애들 바쁜데 괜히 폐가 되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결국 혼자 참고 버티게 되죠. 반대로 같은 아파트 단지나 바로 옆 건물에 살면 어떨까요? 아침에 커튼을 열자마자 며느리의 출근 모습이 보이고 그날 저녁엔 자녀가 잠깐 들렀다가 의도치 않게 생활 패턴까지 들키게 됩니다. 사생활이 줄어드는 건 물론 작은 일에도 서로 간섭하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차로 십오 분 거리를 황금 거리라고 부릅니다. 이 거리는 긴급할 땐 금방 달려올 수 있고 평소에는 각자 생활을 지킬 수 있는 절묘한 거리입니다. 칠십 대 후반의 이영호 어르신 부부가 바로 그 황금 거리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큰아들 집과 가까이 살았지만 작은아들 가족과는 자주 만나지 못했습니다. 왕복 한 시간 거리를 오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한 번은 작은아들이 급히 아버지를 모시러 와야 하는 일이 있었는데 차가 막혀 사십 분 넘게 걸렸죠. 그날 두 아들 모두 아, 이건 아니다 하고 느꼈다고 합니다. 이후 세 가족이 모여 모두에게 공평한 거리를 찾기로 했습니다. 지도 앱을 켜고 두 아들 집에서 각각 이동 시간을 체크하며 정확한 중간 지점을 찾았죠.
그렇게 해서 지금의 동네로 이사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어떤 상황이 생겨도 큰아들이든 작은아들이든 십오 분 안에 도착합니다. 아들 부부가 주말마다 번갈아 들르고 어르신 부부도 손주 생일이나 학교 행사에 부담 없이 참석합니다. 이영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한쪽과 가까우면 다른 한쪽이 소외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지금은 거리가 공평하니 마음도 더 가까워졌습니다. 관계의 안전망이 있는 집은 단순히 가족이 가까이 사는 집이 아닙니다. 부르면 올 수 있고 부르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거리에 있는 집입니다. 그 거리가 나와 가족 모두의 생활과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작은 팁이 있습니다. 첫째, 십오 분 거리는 자동차 기준입니다. 내비게이션 앱으로 평일 낮, 평일 저녁, 주말 등 시간대별 소요 시간을 꼭 확인해 보세요. 둘째, 가족만이 아니라 오래된 친구, 형제자매, 믿을 수 있는 이웃까지 포함해 관계망을 설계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관계망 안에는 병원, 시장 같은 생활 인프라도 함께 포함돼야 합니다. 그래야 도움을 주고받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혹시 지금 사는 집에서 나를 가장 빨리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도착하는데 몇 분이 걸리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노후의 안전망은 느슨해집니다. 관계의 안전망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가 필요할 때, 그리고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할 때 서로 부담 없이 오갈 수 있는 거리. 그 거리가 노후의 마음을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세 번째, 집 구조, 안전과 관리가 편한 집. 노후 주거에서 계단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한 번의 실수로도 고관절 골절이나 척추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 후유증은 평생을 따라오죠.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골절 사고 절반 이상이 집 안에서 발생합니다. 그 중에서도 욕실, 부엌, 그리고 계단이 가장 위험한 장소입니다. 또 집이 지나치게 넓거나 구조가 복잡하면 관리가 힘들어집니다. 젊었을 땐 하루 종일 청소를 해도 버텼지만 나이가 들면 반나절만 청소해도 허리와 무릎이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방이 많으면 비어있는 방이 금세 창고로 변하고 먼지가 쌓이기 시작하죠. 결국 집은 넓은데 실제로 생활하는 곳은 거실과 안방뿐이 되는 겁니다. 육십팔 세 한미자 어르신 부부도 처음에는 이 층 단독주택에서 살았습니다. 계단이 집 한가운데 있었고 부엌과 거실은 일 층, 침실은 이 층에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아침에 세면대 앞에서 양치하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그때 고관절이 골절돼 수술을 받았는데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부러진 고관절은 예전처럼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생활 환경을 꼭 바꾸셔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부부는 그 자리에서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번엔 꼭 안전하고 편한 집으로 가자. 그래서 찾은 건 엘리베이터가 있는 단층 아파트였습니다.
방은 두 개, 이십사 평 규모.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교체하고 변기 옆과 샤워부스 안쪽엔 튼튼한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주방은 조리대 높이를 맞추고 자주 쓰는 조리도구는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되는 위치에 배치했죠. 냉장고, 싱크대, 조리대는 한두 걸음이면 닿을 수 있게 동선을 줄였습니다. 이사 후 한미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엔 청소만 해도 반나절이 걸렸는데 이제는 삼십 분이면 끝나요. 욕실에 손잡이가 있으니 샤워할 때도 불안하지 않고 밤에 화장실 갈 때도 마음이 편해요. 무엇보다 집이 편해지니 내 몸이 훨씬 편해졌어요. 안전하고 관리가 편한 집은 결코 작은 집이 아닙니다. 그건 나를 지켜주는 집입니다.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미끄럼 방지 장치, 손잡이 설치, 적당한 평수와 편리한 동선. 이 작은 변화들이 노후의 사고를 예방하고 생활을 훨씬 가볍게 만듭니다. 혹시 오늘 저녁 집 안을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겠어요? 욕실에 손잡이가 있는지, 부엌 동선이 편한지, 밤에도 조명이 충분한지. 이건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지켜줄 안전장치입니다. 네 번째, 주거비가 부담되지 않는 곳. 퇴직을 하면 월급이 끊기고 이제는 연금이나 그동안 모아둔 저축에서 생활비를 꺼내 쓰게 됩니다. 그런데 집세나 관리비 같은 주거비가 높으면 생활이 빠듯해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특히 노후 재정에서 주거비는 고정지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집을 소유하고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은 있지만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부족한 경우가 많죠. 전기, 가스, 수도 같은 공과금의 관리비, 그리고 가끔씩 필요한 집 수리비까지 합치면 한 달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은 금방 나갑니다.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 이 정도 금액은 결코 가벼운 부담이 아닙니다. 김상호, 박영희 부부도 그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이십 년 넘게 단독주택을 지키며 살았지만 겨울이면 기름 보일러 기름값만 한 달에 삼십만 원이 넘었고 마트와 병원까지 멀어 생활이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결국 두 분은 집을 팔고 도심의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이 주택의 보증금은 오백만 원, 월세는 십오만 원. 부부가 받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치면 월 소득이 약 백사십만 원인데 그중 주거비로 나가는 돈은 십 퍼센트 남짓에 불과합니다. 새로 이사한 집에는 생활을 편하게 해주는 시설이 많았습니다. 같은 건물 안에 경로당, 체력단련실, 독서실, 공동세탁실이 있고 일 층에는 간호사가 상주하는 보건실이 있어서 혈압과 혈당을 무료로 체크해주고 응급 상황이 생기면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박영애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기름 보일러 기름값만 한 달에 삼십만 원이 넘었어요. 지금은 난방비, 전기세 다 합쳐도 절반이 안 돼요. 남는 돈으로는 여행도 다니고 손주 용돈도 주죠. 무엇보다 돈 걱정이 줄어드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하루하루가 훨씬 여유로워졌죠. 주거비 부담이 낮아지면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건 삶의 선택지를 넓혀주는 일입니다. 주거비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는 대신 여행을 가고 배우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혹시 지금 사는 집의 주거비가 내 수입에서 얼마나 차지하는지 계산해 보셨나요? 노후에는 반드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주거비 안에서 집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게 돈보다 더 큰 행복을 지켜주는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는 집. 노후 주거의 마지막 조건은 이사 걱정 없는 집입니다. 집 구조가 아무리 좋고 위치가 편해도 이 년, 사 년마다 재계약을 해야 하거나 집주인 사정 하나에 하루아침에 짐을 싸야 하는 집이라면 마음 한구석이 늘 불안합니다. 나이가 들면 이사라는 일이 훨씬 힘들어집니다. 짐을 싸고 옮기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 몸에도 마음에도 큰 부담이 되죠. 특히 노년의 이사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낯선 집에서 낙상 사고가 나거나 생활 패턴이 깨져서 우울감이 찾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칠십이 세 박순자 어르신도 젊었을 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전세 살면 되지. 집이야 옮기면 그만이지. 하지만 오 년 전 살던 집이 재건축에 들어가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예고 없이 이사를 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무릎을 다쳐 두 달 넘게 치료를 받아야 했죠. 그 일을 겪고 나니 어르신은 결심하셨습니다. 이제는 정말 평생 살 수 있는 집을 찾아야겠다. 그리고 선택한 곳은 본인 명의의 이십 평대 아파트였습니다. 이사 들어가기 전 노후에 맞춘 리모델링부터 했습니다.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꾸고 변기 옆과 샤워 공간에는 튼튼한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주방 조리대 높이를 조금 낮추고 냄비와 식기 수납장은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되는 위치로 옮겼습니다. 거실과 침실 조명은 밝기 조절이 가능한 엘이디로 교체하고 창문과 현관문 단열도 보강해서 겨울 난방비까지 절약할 수 있게 했죠. 총 비용은 약 사백만 원. 박순자 어르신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돈으로 앞으로의 불안을 없앨 수 있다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이젠 매년 재계약 날짜를 달력에 표시할 필요도 없고 이 집에서 평생 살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 마음이 한결 놓입니다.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는 집은 단순히 오래 사는 집이 아닙니다. 내 몸과 생활에 맞게 준비된 집입니다. 욕실의 작은 손잡이 하나, 조명의 밝기, 부엌의 동선, 방음과 단열. 이 작은 변화들이 남은 삶의 안정과 만족도를 몇 배로 높여줍니다. 혹시 지금 사는 집이 평생 살 수 있는 집인지 스스로 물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답이 아니오라면 지금이 바로 준비할 시기입니다.
노후에 이사 걱정 없는 집은 마음의 안전망이자 남은 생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여러분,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를 지켜주는 울타리이자 삶의 마지막까지 함께할 동반자입니다. 내 몸이 편하고 마음이 놓이고 언제든 웃으며 돌아올 수 있는 그 집. 그곳이 있다면 우리는 앞으로의 시간을 훨씬 더 가볍고 훨씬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조건들이 혹시 내 집에는 빠져있지는 않은지 조금만 시간을 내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준비하는 작은 변화 하나가 미래의 나를 지키고 남은 생을 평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기는 노후산책이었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편안하고 내일이 든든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